이십육 년도에 부동산 매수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자, 지금이 바로 기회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오늘은 본업 모먼트로 돌아와서 부동산에 대한 이야기 영상을 좀 찍어보려고 합니다. 여러분, 이십육 년이 되면 부동산 시장이 거래량이 더 많이 늘어날 것이고 장이 더 좋아질 것이다 라는 많은 예측들이 좀 있어요. 그런데 그거는 사실 우리 업자들 이야기잖아. 업자들은 거래를 해야 하니까 계속 장이 좋아질 거다, 괜찮아질 거다 라고 얘기를 하는 거죠. 긍정적으로 평가를 내릴 수밖에 없는데, 그런데 제가 좀 더 논리적이게 여러분들께 이십육 년이 왜 이 상업용 부동산의 장이 조금 더 긍정적으로 평가될 수밖에 없는지 거시경제적인 측면, 아, 나 너무 이거 그러면 너무 거창한데, 그런데 문과인 제가 거시경제적인 측면에서 아주 쉽게, 아주 쉽게 저의 수준으로 한번 이야기를 드려보려고 해요. 많은 분들이 지금 긍정적인 기대를, 그리고 거래가 증가될 것이라는 예측들을 하고 계시거든요. 어, 왜, 대체 왜 거래량이 많아질 거냐 라는 이야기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이렇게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어, 그 트럼프 대통령, 트럼프 대통령까지 나와서 큰일 났네요. 트럼프 <laughs> 대통령이 관세를 많이 올리고 뭐 관세 협상하고 사실 한동안 난리도 아니었잖아요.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시죠? 관세가 오르게 되면 물가가 좀 상승해요. 특히나 우리가, 우리나라 같은 수비를 많이 하는 나라들은, 어, 이 물가가 인상되기 마련이에요. 자, 물가가 인상된다는 거는 인플레이션을 이야기하죠. 그죠? 상대적으로, 어, 현금보다는 재화, 이 물건의 가치가 올라가는 것을 뜻하니까요. 그래서 구월 전까지만 해도 연준에서는 이 관세로 인한 인플레이션을 좀 막기 위해서, 방어하기 위해서 금리를 더 이상 인하하지 않겠다라고 했었어요. 여러분, 그랬거든요. 그런데 실질적으로는 그렇지 않아요. 계속해서 미국 연준에서는 금리를 좀 인하하고 있고 우리나라는 조금 버티고 있는 것 같지만 이미 우리나라도 이십오 년도에 계속해서 기준금리를 좀 내려온 바가 있고요. 그리고 지금은 조금 버티고는 있지만 계속해서 금리는 좀 떨어질 것 같아요. 기준금리가 내려가면은 그 상업용 부동산이든 주담대든 뭐 신용이든 대출에 대한 금리가 전반적으로 또 내려갈 거란 말이죠, 여러분. 그리고 더불어서 여러분, 인플레가 옵니다. 자, 이 두 가지는 또 다르게 말할 수 있는데 시장의 유동성이 풀린다는 얘기죠. 시장에. 자, 이렇게 유동성이 시장에 많이 공급되면은 여러 가지 재화들로 투자가 되기, 되기 때문에, 자, 그래서 이 고전적으로 그런 말이 부동산은 인플레이션을 헤지한다. 헤지하는 가장 좋은 방어수단이다 라고 하잖아요. 그러다 보면은 이 자산은 부동산으로 일부 몰릴 수밖에 없다. 자, 그런데 우리나라의 기조가 지금 어떠합니까?
주택 쪽의 매입을 막기 위해서 좀 자제시키고 있잖아요, 여러분. 대출도 안 되죠. 뭐 대부분 거의 다 안 된다고 봐야 돼. 그리고 실거주도 해야 되죠. 그러니까 부동산 아파트의 매입을 자꾸만 어렵게 하고 있어요. 그러면 이 자금들이 어디로 몰리겠습니까? 결국에는 다른 부동산 자산으로 몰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자, 그래서 이십육 년에 앞으로 남은 연말부터 그리고 앞으로 이십육 년에 좀 더 부동산 시장이 거래량이 많아질 것이다, 좋아질 것이다. 왜? 에 대한 이야기. 이런 시장에서 부동산의 투자가 분명히 몰릴 것이다. 혹은 몰리지 않더라도 부동산에 대한 투자가 조금 더 각광받거나 더 주목받을 것이다 라는 것이 저의 생각이거든요. 자, 그래서 오늘은 그런 이제 전 세계적인 시장, 그리고 금리 인하, 그리고 그런 것들이 우리 부동산, 상업용 부동산 시장에 어떠한 영향을 줄지에 대해서 제 나름대로의 쉬운 설명을 여러분께 드려보았는데, 오늘 영상의 핵심은 그겁니다. 그래서 수요자 측면에서의 앞으로 이십육 년 부동산의 방향은 어떠할 것인가에 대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자, 부동산 매수자들, 수요자들, 앞으로 매입을 준비하시는 분들, 그분들에게 도움이 좀 되는 영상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이십육 년도에 부동산 매수를 생각하고 계신다면, 자, 지금이 바로 기회일지 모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이렇게 매입, 매각, 그리고 상담, 그리고 궁금하신 것들 다 좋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시고 댓글이나 전화로 언제든지 상담 문의 주시면은 제가 직접 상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부동산 매입을 준비하고 계시는 여러분들, 세계 경제가 그리고 한국의 경제가 지금 바로 이 순간 당신에게 기회의 문을 열어주고 있습니다. 맞죠? 안녕.